아, 잘 잤다. 안녕하세요, 노가다 플렉스입니다. 제가 처음에 취미로 재미삼아 시작한 유튜브가 이제는 점점 일이 커지네요. 저는 캠핑카를 타고 재미있게 여행을 다니고 있어요. 너무 신난다. 부럽죠? 여행, 자유, 힐링, 사는 게 참 즐겁습니다. 가 아니고 함안 현장 끝나고 바로 안동으로 갔어요. 안동에 작업해달라고 앞전부터 연락이 오셨는데요. 그래서 그 현장을 받고 뭐 옷가게 하실 거라는데 계약을 했어요. 이분이 고맙다고 안동 찜닭 이렇게 나한테 준비해서 줬어요. 안동에서 미팅 끝나고 또 바로 강릉에 갔어요. 제가 지금 양양에 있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강릉에 온 거거든요. 강릉에서 현장 보고 이제 디자인 컨셉이나 설계 같은 거 해야 되니까 제 캠핑카가 이제 이게 사무실이에요. 여기서 이렇게 뭐 자재 같은 거 샘플북 이런 거 있죠. 그런 거 보면서 이제 디자인 설계를 했죠. 점주님하고 미팅을 해서 대략 원하시는 게 뭐 구조나 이런 설계인 것 같아서 이렇게 3D 도면을 그렸어요. 근데 3D 도면은 제가 안 그려요. 이거 누가 그리냐면 그동안 리프레시 하는 동안에 직원 채용했거든요. 뭐 직원 채용한 거에 대해서는 또 이야기를 하면 이야기가 너무 길어져요. 그래서 그건 다음에 또 얘기할 거고, 아무튼 직원 교육을 시켜가지고 저렇게 3D 도면을 계속 가르쳐서 그리고 있어요. 거의 뭐 쉬는 거 없어요. 요즘 애들 뭐 워라벨 뭐 그런 소리 하대요. 워라벨 그런 단어 어릴 때 있었습니까? 워라벨요. 그 일이 노는 거고 노는 게 일이고 그런 거죠. 뭐 성공할 때까지는 워라벨 따위는 없는 거예요. 워라벨 찾아가지고 즐길 거 다 즐기고 하실 분들은 균형을 맞춰야 되고, 그냥 뭐 삶이 일이고 일이 삶이고 뭐 즐겁다 생각하면 다 즐거운 거죠. 그래 나는 오늘 양양에서 그 죽도 해변 거기가 양양 그 3대 서핑 메카라고 하대요. 하나가 제주도 어디고 하나가 내가 사는 부산 그 송정 거기고 또 여기 이제 양양에 여기가 그래 우리나라 3대 서핑 메카라고 하대요. 파도가 참 좋았어요. 그래 파도 보니까 또 눈 돌아가서 또 쇼핑샵 가가지고 또 바로 뭐 강습 받았죠. 근데 오늘 진짜 존나 재밌었는데 오늘 희한한 일이 있었어요. 저 영화배우 만났거든요. 저 여기 해변에서 그 서핑했는데 깜짝 놀랐어요.
등짝도 거는 거예요 지금.
아니 제가 여기 영화배우님 만났어요. 진짜 여기 옆에 감독님도 계시고 그 일부러 이거 공개 안 하려고 이제 말씀 안 드리는 건데 같이 자리하고 있거든요. 서핑 강습 같이 받았는데 완전 신기하더라고요. 그 옆에 그 주셔갖고 한 잔 먹을게요. 한번 봐보세요. 이 비싼 거예요 이거? 아, 감사합니다 사모님. 이 술 이거 비싼 거예요. 나 몰라요. 얼마짜리예요 이런 거.
와, 맛있다. 근데 아니, 영화배우 이름만 대면 다 알아요. 진짜로요. 나도 깜짝 놀랐어요. 근데 재밌는 얘기는요, 제가 그분을 못 알아봤어요. 선크림 바르고 계셨거든요. 못 알아봤어요. 목소리 듣고 누구를 하셔가지고 제가 알았어요.
와, 맨날 TV 드라마, 영화에서만 보던 그런 분하고 있잖아요. 강습 보통 2시간 하잖아요. 2시간 같이 서핑 타고 있죠. 그리고 그 이제 앞에 그 바 이런 데서 있잖아요. 와인 먹고 그 나 음료 먹고 얘기하고 그 같이 놀았어요. 오늘 되게 재밌었다. 신난다.
공사 때문에 뭐 견적이나 미팅하려고 겸사겸사 강릉 왔는데, 근데 솔직히 내가 오고도 싶었어요. 그러니까 이런데 오면 이런데 구경도 할 수 있잖아. 그 내한테는 이게 워라밸이에요. <laughs> 이러면 워라밸이죠. 일하고 뭐 그 균형을 맞춰잖아요. <laughs> 그 나는 재밌어요. 그래 지금 돌아다니고 그 와가지고 경포대 뭐 하고 여기 지금 여기 놀고 오늘 서핑하고 아무튼 되게 재밌네요.
어제 얘기했잖아요. 그 달리는 자전거에서 페달을 멈추면 넘어진다고요. 아이씨, 인자 뭐 자료 정리 좀 하러 가야겠다.